아, 오랜만에 카메라 켭니다. 어, 오늘은 어, 서울의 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vlog 안 올린 사이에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 무스탕을 좀 입었는데, 이제 무스탕이 군대에서 비롯된 거잖아요. 영화가 밀리터리 영화니까 티피오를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이봐요, 김부장. 집 근처 영화관으로 가서 뭐합니까? 용산으로 가시죠. 그래요, 용산으로 가자. 어, 저기 혹시 그, 아, 네, 포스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완료됐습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 영화를 잘 보셨습니까? 네. 아, 너무 좋네요. 이렇게 꽉 차서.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여러분들 모두에게 정말 너무 깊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연기 제일 잘하시는 분이죠. 네, 반란군의 시계 보안사령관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일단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역할이 역할인지라 예, 그 뭐 어제부터 계속 그냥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다녔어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두광 보안사령관 비서실장 문일평 역할의 박훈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도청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도경비 사령관 이태신 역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생긴 건 알아요. 네, 늘 새로워, 짜릿해. 감사합니다. 음, 너 조용히 해. 영화는 관객이 완성 지어준다는 말이 딱 이럴 때 어, 맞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야, 나 많이 찾았냐? 네. 안녕하세요. 네. 국정전장님 역할을 맡은 김의성입니다. 저 열받죠? 네. 저도 열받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께서 사인 포스터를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네. 자리에 앉아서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요청 주세요.
김, 김의성 배우님.
그리고 사진 요청 주실 때는 그 타이머를 해제하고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이머 하시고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오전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사백만 관객을 돌파, 돌파하였습니다. 네, 너무너무 장관님 저희 가셔야 됩니다. 네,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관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영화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영화가 이제 막 끝났는데 앞에 부분을 못 찍었어요. 정우성 배우님한테 사인을 받았습니다. 결국 보면은 어, 제 이름도 여기 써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화이팅이라는 단어도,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인을 받기까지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펜스가 앞에 쳐져 있어가지고 제가 B열이었는데도 배우분들이 이쪽으로 전혀 올 수가 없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인을 못 받고 사진도 못 찍었는데 같이 전에 거미집 때도 마찬가지로 사인을 받아내고자 하는 집념 하나에 끝나고서 아까 산 펜이랑 그리고 포스터를 들고서 거기 앞에 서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경호원분들께서 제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못 받겠다 싶었는데 이제 정우성 배우님이 어, 오셔가지고 제 펜이랑 포스터 가져가셔서 사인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게 정말 사인을 해주셔서 하는 말이 아니라 어, 정우성 배우님이 이번 영화의 찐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도 주연이긴 한데 사람들이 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주연이 이제 전두광 역할이라면 저는 정우성 배우님이 맡으신 이태신 장군 역이 진짜 찐 주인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진짜 인생작을 만나신 것 같습니다. 후반에 사실 좀 부끄럽긴 한데 눈물을 좀 많이 흘렸어요. 여기 목구멍까지 뭔가 차오르는 울컥함이 있더라고요. 이게 벅차오르는 감정들이 어, 결국은 이제 참지 못하고 이제 눈물로 나온 건데 어, 지금도 살짝 약간, 약간 울컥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극중에서 어, 이성민 배우님이 이제 이 안경이랑 비슷한 이제 하금테 안경들을 이제 쓰고 나오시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도 보여진 것처럼 그 하금테 안경이 정말 잘 어울리시고 그리고 연기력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 역시는 역시다. 이번 영화에서도 그냥 연기들의 향연이에요. 배우들이 누가 누가 연기를 더 잘하나, 그리고 그 누구도 이게 뒤처지지 않아요. 심지어 이렇게 제가 죄송하지만 좀 처음 보는 배우분들도 그 흐름이 전혀 깨지지 않게 어, 연기력이 정말 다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김성수 감독님 뭐 연출 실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정말 영화를 긴박하고 스릴 있게 잘 끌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보고 나서 좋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영화는 어, 대부분 이제 굉장히 진이 빠지고 영화를 보고 나면 이제 온몸에 힘이 이렇게 축 늘어지는 그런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영화를 보는 내내 굉장한 긴장 상태에 놓여서 이제 온몸이 막 경직이 되고 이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번 영화는 그런 면에서는 정말 교과서 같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미 스포가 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정치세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어, 아주 영리하게 풀어나간 영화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많은 분야의 산업들이 많이 위축되고 좀 기지개를 잘 못 펴는 느낌이었는데 아, 이번 영화가 벌써 개봉한 지 이 주 만에 어, 사백만을 넘었더라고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영화 업계에 종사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또, 어, 한국 영화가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큰 사람이라서 이번 서울의 봄 영화를 필두로 많은 영화들이 다시 상영관에 걸리고 그리고 많은 관객분들이 찾아주시고 어, 그렇게 이제 영화 산업에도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보세요. 꼭 영화관에서 보셔야 됩니다. 네, 두 번 보시고 <laughs> 세 번 보세요. 친구들 데려와서 또 보셔도 정말 후회 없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이게 뭐 뒷광고가 아니고요. 어, 영화사 직원도 아니지만 어, 이 영화만큼은 정말 이 감동을 많은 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추워. 아, 오랜만에 vlog 찍어서 <laughs> 이것저것 하려다 보니까 좀 힘들었는데 오랜만에 한 거 치고는 오늘 성과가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는 어, 좀 영상을 좀 더 자주 올릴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록 끝!